가자. 아, 근데 너무 쫄려. <laughs> 아니, 쫄린다기보다 아, 잡혀버렸네. 아니야, 쫄리지 않아요. 저는 당당한 랭커. 이 세계의 랭커다. 아시아 랭카다, 랭카.
안 오냐 왜?
오기 실패.
겐지. 라인.
라인 보자.
오케이. 오른쪽에 야타 들어가요.
라인 보자.
라인, 라인. 라인 주방 빠졌어. 라인 봐봐. 라인 컷. 자리야 봐봐요.
쭉 밀어
밀자 밀자.
밀어, 밀어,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아, 근데 죽으면 안 되는데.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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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겐지 왼쪽에 있어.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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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뭐 하세요?
야타 오른쪽에.
브리 개피요? 브리 개피요?
야타 오른쪽에.
야타, 야타 오른쪽에, 야타 오른쪽 부조화. 잡으러 가자.
이속이 없어요 우리.
한조님, 한조님 잡을 수 있죠?
한조 위에, 거기.
나이스. 한조님 겐지 원딜이고 우리는 한조 원딜이네. 대치하면은 이겨요, 이거.
라인 주방 빠졌다.
아니 주방 뺐.
오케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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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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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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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야, 오른쪽에 자리야, 오른쪽 방 자리야,
자리야도 오른쪽 갈렸는데, 자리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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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방 자리야. 아, 초월, 초월, 빼자, 빼자. 이거 뒤로 빼자, 뒤로 빼자. 브리기테, 브리기테 내절, 브리기테 내절, 브리기테 내절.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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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그게 내절.
브리컷, 브리컷.
브리.
라인까지.
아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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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라인까지, 라인까지?
라인 필.
라인 보자.
라인 컷? 자리야는 멀어, 자리야는 멀다.
라인이 빼요 거기 낙사들.
까비야?
나 자포 아 자탄 쳤어.
형 이거 루시오 좋아하고자 루시오 너무 내잘한다.
<laughs> 오케이.
네, 초월 뺐거든. 초월 뺐으니까 디바 나왔다.
이거 자포, 아, 뭐냐, 자탄만 써요, 이번에.
<clears throat> 벤치 빠짐.
자탄만 쓰면 되지 않을까?
예, 자탄 쓰고 비트 쓰면은 거기 망치까지 한번 눕혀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디바 나왔으니까 먹히는 거 조심요. 자리야 빨갛다.
안 먹혀 안 먹혀.
아 격자산 하면
라인 보자.
밀고 들어온다.
먼저 걸렸고.
아, 먼저 묶였는데?
그걸 너무 늦었는데요?
얘가 먼저 썼네. 우리
아, 이거
너무
초월 없었어?
우리가 너무 늦었다.
늦었긴 했어.
까비야? 상대 망치 안 빠졌고.
네, 망치 있고 랠리 빠졌고. 아 궁체크 하세요 아들님.
비트 있을 것 같아요.
헐 돌겠다 저거.
2층으로 떨어질 준비해요, 상대. 자방 빠졌어요. 망치 한번 걸어볼게요. 라인 갈렸다, 라인.
라인 갈렸다 라인.
망치 조심 망치 조심.
아 터졌다.
라인 보는 중, 라인. 아, 미안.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브리기테 볼래, 브리기테? 브리기테 봐봐. 아.
프리 보자, 프리 보자.
프리프리 프리프리
우리 자리야.
잡았어요.
프리프리.
라인 케어 좀, 라인 케어 좀.
라인 빼면 힐 가능. 아이고.
디바, 디바.
좋아, 달아났는데.
자리야 봐야 돼, 자리야 봐야 돼, 자리야 봐야 돼, 얘들아. 자리야 봐야 돼.
따라가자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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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자리야 극딜해봐.
안전히 자리야 때려요. 왜 자꾸 루시 치니?
루시우 필이라 자르고 있었어.
잡았네 근데.
나이스, 나이스.
이름 나쁘지 않아.
상대 망치 빠졌고.
야, 야, 나 살려줘!
잡지마 잡지마.
나이스.
화학맛.
이번에 우리 자탄 한조 가면 될 것 같은데요? 얘네 수비공 모르겠다. 수비공 어떻게 됐지?
하긴. 삐공 없어.
없을 것 같은데.
추월도 썼잖아. 어 뭐야 안 썼나? 추월 썼어.
그걸 썼어요.
우리 용때 썼어.
렐리 키고 먼저 가자.
왼쪽 2층.
간다.
오케이. 왜?
라인 필.
자리야 보러 가자.
갑자기 망
자리 필, 자리 필.
야, 뒤에, 야, 뒤에 불기,
야, 핸드필.
앞에 들어가야 돼.
뒤에 불기, 뒤에 불기.
뒤에 불기? 불기 어디?
갈게.
불기 어디?
1패, 75 1패.
여기
아, 떨어졌다.
나이스. 아, 자살했네.
상대 자탄 방금 쓴 거죠?
근데 상대 자탄
자탄 또 한 30%, 40% 찼을걸?
존나 퍽신 거야.
있고 내가 자탄 있으면 내가 먼저 못
자단 방금 쓴 거 아니야, 얘네?
자탄 썼어, 자탄 썼어.
썼어, 썼어, 썼어. 썼어.
상대 디바 있어서 쟤네가 더 빨리 걸 수밖에 없어.
다 썼어, 얘.
아, 오케이.
그거 생각해줘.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그냥 빨리 걸려고 하면은 먹히면은 그거 더 민망할 거야.
후자탄 할 수밖에 없나? 아, 확인.
애들이 터진 거 보고 쓸 거라서.
확인요. 입맛 계속 할게요. 상대 망치 있을까? 궁 방밀 빠졌어. 주방 줄래요?
주방 줄게 빼요.
고요.
주방 줄게. 없어 없어
자리
제가 탔어, 왔어.
빼.
갈렸는데, 자리 갈렸는데, 얘네? 아이고, 쏘리.
라인
불기 개피! 아, 불기 제압이네.
라인 보자.
죄송해요. 아, 망치. 나이스, 나이스.
넣었고. 아껴, 나.
제압만 조심해봐. 나이스, 나이스.
이제 나 왔어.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잡아봐. 라인 잡아봐.
라인
브리, 브리, 브리.
불기 불기.
불기 보자, 불기, 불기 보자, 불기, 불기 보자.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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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나이스야.
왼쪽 디바 잡았어.
아!
응, 도망갔어.
진 가야지.
저 앞에서 poking 좀 하다 뺄게요.
상대 망치 빠졌고.
루시우님 저 그것 좀 해줘요. 빼요 빼요 이제.
입구 계속 막을게요. 자방 빠졌어요.
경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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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쟁.
주방 빠졌어, 주방 빠졌어.
아니 그냥 우리도 개인차 우리 디바 없어서 밀기는 힘들어.
아, 못 밀어, 못 밀어, 못 밀어. 어, 밀어, 밀어, 밀어? 앞으로.
우리 한조야 한조 밀기 힘듦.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넬리 켰는데?
빼지.
근데 여기 애매한데 진영.
어, 뺄게, 뺄게, 뺄게.
빨리지 마, 빨리.
뺐다.
자리야, 어, 괜찮아, 괜찮아.
얘네들
비트 뺐어, 비트 뺐어.
빼요 빼요 그냥 빼요.
자탄 한조 할게. 자탄 한조 할게.
오케이, 자탄 한조 확인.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오른쪽에 불기 들어왔어.
아 씨발 먹혔다.
괜찮아. 괜찮이.
저 방벽 없어요. 나이스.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불기 보자, 불기 보자.
자리야까지 잡자, 이거. 자리야 고에너지인데?
브리기테 원.
잡으러 와줄 수 있어요? 자리야 보러 가자.
이속해봐, 이속해봐.
250.
나 이거 야타 잡게 나.
오른쪽에 자리야, 오른쪽에 자리야 보러 가자. 잡으러 가자.
낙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아,
못 잡나?
있어.
이거.
잡자, 잡자.
전망대가 살린다.
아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충분히 잡아 우리 다 오면.
나이스, 나이스. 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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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잡으면 돼.
라인 맞돌, 라인 맞돌! 와, 나이스.
나이스.
반응 개오졌다. 나이스, 나이스. 다행이다. 뺄게요.
이거 무조건 우리 다 오면은 쟤네 몇 명 와도 이기니까
이거 뭐야?
어, 메이 나왔어요, 메이.
쫄지 마요. 메인 원.
디바 빼고 메이야. 이러면 개이득이지. 자탄 잘 걸면 돼.
이거 안 갇히게 그냥 여기 입구를 넘어가지 마요 여기.
확인, 확인. 밖으로 안 나갈게요.
그냥 여기서 막아.
라인 띄우면 망치?
어?
아, 근데 그거 마이크가 안 돼서 콜이 안 돼서 힘들 것 같아.
호그도 나왔다.
상대
야, 루젠이야.
아, 이거 갇히겠다 갇히겠다.
루젠의 3대 호급에 이거 그냥 우리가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닌가?
어, 피 관리 안 된다, 쟤네. 3탱에 나 두
아, 메이한테 갈리는 것만 생각해요.
야, 갈가 먹어. 아, 먹어.
끌리는 거 조심. 망치 있어요, 저?
라인 갈가 먹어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인, 라인 오른쪽.
간다?
돼요? 아, 씨발, 밀쳤어. 우리 루시오 누웠어.
돌진 나 맞았을 때가 안 한다.
맞돌이요, 맞돌이요.
야, 끌렸다.
아, 이거 들어가자, 들어가자.
못 들어가. 못 꼈어.
자리야 보자.
할만한데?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자리야 개피.
쌍배, 뒤에 피.
라인 필.
라인 개피! 아, 라인 개피인데?
호그 보자.
아, 죄송해요. 아, 버틸걸. 우리 라인 없어요? 쟤네 방벽 깨졌다. 오른쪽에 자리야 자방 빠졌어. 이러면 큰일인데?
아, 미안, 뒤졌다 이거.
아, 죄송해요. 이거. 아, 안 되려나? 아, 이거 끌리면 안 되는데, 죄송.
안 돼.
두 칸 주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자리야 고에너지라. 라인 한번 들어갈게요.
한 번만 비벼줘라.
호그 훅 빠졌어. 호그 훅 빠졌어. 주방 빠졌어. 주방 빠졌어.
내가 비벼야 되나?
라인 케어해줄래? 아.
아, 비벼줘.
야, 추가 시간 만들자. 우리 루시오 잘 비비고 있거든?
비벼, 헤이브.
아, 아깝다. 아, 이거 죄송해요. 제가 들어갈라 그래가지고.
아, 이거 비비러 오지.
아, 이거 내가 너무 무리했다.
정면에서 못 온 건가?
아, 그러니까 상대 라인이 화강 맞으면 죽는 피였는데 내가 화강이 없어가지고 <laughs> 화강 없을 때 그냥 뒤로 뺄걸.
까비.
아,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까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어차피 고정은 해야 돼.
아, 뭐야.
아. 아, 브리 들어, 브리 들어.
레벨 하고
아, 노잼브리.
뭐야 이거. 상대 라인.
상대 라인
한조.
호그 라자 호그.
호그 왼쪽 2층. 라자 호그?
아, 빼.
한조. 힐, 잠깐.
에? 보봉?
야타 하나, 야타 하나.
보봉이에 보봉.
왼쪽으로 갈게요. 힐 좀. 폭 빠졌어. 한 밀래요?
아, 근데 자방도 뭐야, 터졌는데?
아이고, 녹았다.
아씨.
빼야돼. 빼야돼.
아, 쏘리 쏘리.
녹았어, 녹았어. 머리 맞았나 보다. 모아속이랑 야타들 맞았나 보다. 까비야?
아, 이거 트라하면 개꿀인데. 나 트라 하고 싶은데.
트레?
그래 해도 돼.
야, 내가 하나 할까? 너 트레 할래?
아, 그냥 이렇게 해.
아, 하나 해봐요.
오케이.
네.
뭐, 트레 원딜?
하나
어떡해.
아니, 투투투 해요.
투투, 오케이.
투투투.
다 왔나? 왼쪽으로 다시 가볼게요. 2층에 한조?
저것 좀 내려봐. 한조 좀.
아, 끌렸다. 미안.
아, 실화야?
아이고. 이러면은 뺄게요, 그냥. 라인 밀긴 했는데, 아니야, 위험해, 위험해. 못 가, 못 가. 에너지만 채워야 돼.
한조 필.
아, heal ban, heal ban!
야, 1배 라인 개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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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나 방패가 터졌어. 아, 라인 진짜, 진짜 개피였는데, 까비요?
자리야 반피.
까비, 까비.
슬로울링, 슬로울링.
힐 밴 잘 던졌는데. 이거 자탄 포화 한번 채워도 돼요?
아, 공을 채울 수가 없네. 씨발 호그 때문에.
근데 힐 밴 빠짐.
다 왔어요? 갈게요. 왼쪽 말고 오른쪽 가야 되나? 일단 왼쪽 갈게요.
야, 2층에 그거 있어,
저
왼쪽 2층에 한조, 왼쪽 2층에
한조.
방벽이 없어요.
한조.
방벽이 없어요.
아, 잡는 건데, 이거.
방벽 좀 채울게. 방벽 좀 채울게.
좋아 때문에.
뽕 팔아 돼요 이거.
혹 빠졌어, 혹 빠졌어.
혹시 뽕 팔아?
올래요?
나 끌릴 뻔했다.
뽕 팔아 되냐?
땡.
주방 빠졌어. 망치 막았어.
나나컷이거든.
왜 우리 공 왜? 나이스. 할만한데?
할만해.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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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방 안에.
저 2층에 한조만 잡으면 돼.
호그 방 안에 호그 없어.
야, 정면 붙었다. 정면 붙었다.
오케이, 오케이. 묶은 거부터 볼게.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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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skill up.
아, 한조 피따길. 저 한조 피따길이야. 영민이야, 영민이야. 왼쪽에 한조 피따길, 왼쪽에. 거기 왼쪽에 피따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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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피따길.
호그, 호그, 호그. 나이스.
너 이게
주먹 한 대 봐요.
<laughs> 주먹 한 대만! 주먹 한 대 톡 쳐봐!
나 저 쥐한대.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상대 호그궁이랑 망치랑 자탄 빠짐.
호그 자탄
탱커궁 다 뺐어요. 한조궁은 안 쓴 건가?
초월까지 뺐어요.
초월도 빠졌어요. 초월도.
<laughs>
그쵸. 그럼 쟤네 수비궁 없고 우리는 있다. 망치 한번 잘 써보는.
쟤 뽕 있지 않나? 뽕 있지 않나?
그런가?
뽕 있을 거임.
뻥 써? 아, 오케이, 있다, 있다.
이거 이속
뽕 쓰기 전에 죽였을걸?
이거 상대 라인 개피 때.
망치 한번 시도해볼래요? 혹 빠졌다, 혹 빠졌다.
그래 빠졌다.
아, 근데 너무 아프다. 방벽 좀 채울게요. 방벽 나 녹아 그냥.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나이스!
아, 뭐.
아, 깨웠다. <laughs> 용가리 왼쪽으로
재웠어.
아, 쏘리. 나 이거 poking 날리고 있었어.
갈렸어요. 왼쪽으로 갈렸어요, 우리.
라인 1배, 라인 1배.
야, 다 누웠는데? 자리야 개피, 나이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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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가자, 왼쪽에 호그. 볼거. 오른쪽에 한조, 왼쪽에 호그 뒤로 돌아와요.
와, 한탄창 냈다. 와, 미친.
힐 밴 빠졌어요, 아나? 와, 잘 재웠다.
재웠어, 호그 재워놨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냅두, 나이스. 될걸?
Nice, nice. Nice.
그냥, 한탄창, 한탄창, 한탄창.
잘했다, 잘했다. 아, 망치 잘 봤다, 이번에는 각. <laughs> 4500 망치였다. <laughs> 시간 많으니.
아, 파라 원딜 주고 해보자. 그냥 우리끼리라도 버텨봅시다.
파라 원딜로 되나? 파라 원딜? 파라 원딜 힘들지 않나? 파라가 그냥 계속 죽을 것 같아.
<laughs> 브리딱, 브리딱. <laughs>
왼쪽으로 갈게요. 2층에 자리야 자방 빠졌어요.
라인 부자.
오케이, 우리 라인 피 관리 좀. 부조화 빠지고 갈게요.
이속 콜 해주세요.
오케이. 상대 주방 빠져, 아, 근데 우리도
라인 보조. 아, 자리야 부자.
이속 줬어.
빠졌는데?
야, 뒤에 디바 돌았다.
됐어, 우리.
라인 방밀, 브리기테 앞에.
나 힐 줄게, 이거.
천천히 우리 파라. 아, 파라 죽으면 안 되네.
아, 근데 우리가 들어가면 안 돼.
피 관리 안 돼, 우리.
이거 방벽 관리 좀 할게요. 피 관리하고 들어가야 돼. 우리 라인 피 하나도 없어.
루시오 필.
그냥 대치하면서 딜 누적시켜야 되는데.
디바 부자.
앞에 한번 밀게요.
파라님 왜 오른쪽 하늘 가면 안 되나?
뒤에 디바 돌았어.
우리랑 같이 있으면
아, 나는
딜을
아, 그냥 파라 빼면 안 되나?
막았는데.
그냥 33, 정석 33 꺼내지, 이거.
파라가 할 줄 몰라.
아, 이거 파라운딜은
그거 같은 선상에서 딜하면 어떻게 해? 님 오른쪽 돌아서 딜해야지.
너무 힘들 것 같아.
그 다음에 야타한테 조화 받고 디바 어그로 한번 올라올 때 팔아야지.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랑 똑같이 딜을 하면 어떻게
<laughs> 라인을 밀 수가 없는데.
<laughs>
루시오, 상대 루시오 잘랐다. 상대 자탄 자폭 올 것 같아요.
뭘 할 수가 없어.
고고링, 고고링.
오케이, 왼쪽으로 갈게요.
쟤 루시 없잖아. 빵 좀 먹어줘요, 파라님.
상대 불기궁. 아, 최대한 막고 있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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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파라님 거점 먹어봐, 이거.
나이스.
둘이 방밀 빠졌어요?
망치 막았어요?
아야, 다 잡아봐, 다 잡아봐.
살려줘.
피자.
많이 누웠는데? 브리기테 방 안에, 브리기테 방 안에? 우리 라인 살려줘. 브리 봐봐.
맞으면 담배가 깜빡이.
저 씨발 맞을 뻔했거든?
나이스. 디바, 디바, 디바. 나이스, 나이스. 다행이다.
아, 다행히 찼어, 다행이다.
파란이 화강 좀 먹어줘, 화강.
<laughs> 파라가 화강 먹어달래, 파라더러.
아, 님밖에 먹을 사람이 없어요.
상대 망치 빠졌고. 격돌 중인데요?
뭐야?
루시우, 뭐야? 뭐 하는 거지?
격퇴 뭐죠?
상대 루시우 왼쪽으로 혼자 가요.
루시 부조화, 루시 부조화, 루시 부조화.
루시우 부조하고 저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못 잡나?
P1, P1! 죽냐 저거?
아, 존나 빨라, 미친 새끼.
아, 나이스!
와, 나이스!
가자, 가자! 바로 가야 돼. 이거 우리 이속 살리고 가자.
바로 바로.
상대 망치도 없어.
디바 왼쪽 2층, 디바 오른쪽 2층.
와봐, 라인 부조화 돼요?
디바 오른쪽 2층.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야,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기테 거점에 혼자잖아!
디바 필이야, 디바.
브리 봐봐, 브리! 자리야, 라인 봐봐, 라인! 나이스!
디바 필.
잘해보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이겼다!
사람 나갔어, 개꿀.
불기공 키고 온다.
레킹 모아요?
나이스.
이거 밀어야 돼.
한 칸 밀어야 돼요, 이거.
화강 좀 먹어줘요.
나이스다. <laughs> 파라더러 화강 먹어달래. <laughs> 아, 근데 우리는 디바가 없고 상대 있으니까 망치 더 빨리 찰 걸 생각했어야겠다.
3, 3이면은 4딜 좋거든요? 한 칸 먹는 거.
가자!
상대가 조합이 개판단 거고.
프라 해주면 안 돼?
그래도
어.
우리 위안
명중률 보면은 어, 뭐야 이거?
아,
애쉬 파라네요? 손별 없어요?
야, 루시우, 루시우, 얘들아.
있다. 루시오 어디?
그냥
픽보호 같다.
도망갔어요.
라인?
상대 삼성 같은데?
네, 3, 3이다.
33 같아요.
사람이 앞으로 땡겨줘요, 우리 파라신데.
천천히 파라가 좀 자리 좀 먹어줘.
사이드에서 어그로 끌고 빠져볼게요, 최대한.
아마 나 2층 좀 잡을게.
야, 솜브라 있어, 솜브라 원딜, 솜브라 원딜.
상대 소트.
솜치야, 솜츠. 이거 레킹볼 나올 거 알았나?
힐 한 번만요, 메르신.
브리기테 개피, 브리기테 개피.
야타 반피, 야타 반피.
거점 먹어봐.
브리기테 혼자 앞에 나와 있는데, 브리기테 혼자 앞에 나와 있는데. 나이스.
컷, 컷, 컷.
거점 좀 밟아줘.
밟고 있어. 야타 개피, 야타 개피 방 안에, 야타 개피.
아, 싸워, 헤븐님 싸워!
서브라 필.
나이스!
나이스.
끝났어.
<laughs>
나이스요.
루시우 컷. 야타 컷.
나이스, 나이스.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어?
아, 잠깐 돌리지 마봐.
<laughs>
나 뭐 좀 하고.
나이스다. <laughs> 온맨.
오늘도 본캐는 못합니다.
상대 라인님 나오셨네. 보노보노. 보노보노님. 아, 나 망치 눕는 건가?
이게 본캐보다
뇌절하는 거구만? 아, 뇌절 나이스. <laughs> 뇌절 나이스. 어? 40, 저 40, 나 45층이야, 지금, 이제?
기다려봐, 나 뭐 좀 하고.
아니 그래서 팀보는 아니
자추.
디코는.
디코는 언제 와?
자추해야지. 자추해야지. 아, 이분들 안 나가시네. 보통 바로 다 나가던데. <laughs> 어? 나 두 자릿수야?
우와.